자연수라 그랬어요. 여기 이제 이 자연수라고 하는 여기에 초점을 좀 두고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이거의 값이 245다. 근데 이제 일단 B에 대한 차수가 낮으니까 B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쓰면 B로 묶으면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이 되고 B가 있는 게 그 다음에 나머지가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이 있네. 그러면 요게 공통이니까 B 플러스 1에 무슨 소리야 이게? 어쨌든 이거의 값이 그러면 이거는 b 플러스 1에 a 플러스 1의 제곱이잖아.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. 그러면 245를 갖다 인수분해를 해보면 5, 4, 20, 5, 9, 45. 그러니까 7, 7에 49 이렇게 되겠지. 그러니까 얘는 5 곱하기 7의 제곱 이렇게 되지. 그러니까 b는 4가 되고 a는 6이 될 것이다. 이런 얘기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10이 되겠죠. 그래서 두 놈을 더하면 10이 됩니다. 간단한 문제.